안녕하세요. 벅스유자연치유농장입니다. 오늘은 2월 27일, 예, 아직 겨울이 다 끝나지 않았는데요. 오늘 저희 1차 고추 모종을 했어요. 예, 1차, 2차. 올해는 두 번, 모종을 두 번 할 건데, 근데 이 지역이 좀 기후가, 날씨가 좀 특별해요. 충북 제천입니다, 여기는. 예. 그래서 지금 1차로 요거 이제 모종을 지금 넣고 있는데, 씨를 넣고 있는데, 보시면은 지금 하나, 둘, 아이고, 안 보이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그리고 요거까지 6개. 예. 6개 지금 모종 지금 씨를 지금 넣었어요. 예. 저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469에다 하나하나 넣거나 뭐 그렇게 하지 않고, 이렇게 이제 뭉탱이로, 그래서 지금 여기 박스 하나당 600립씩, 씨가 600개씩 지금 박스 하나당 600개씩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발화를 이제 할 겁니다. 예. 이게 지금 환경이 날씨도 아직 춥고 해서 환경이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뭐 하여간 주어진 환경에서 어떻게든지 하여튼간 뭐 발화를 시켜서 키워보려고 합니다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1차라고 했는데, 왜 1차냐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하우스 안에다가 조금 키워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일찍 한 15일, 20일 일찍, 15일 정도? 예, 15일 정도 일찍 지금 넣었고요. 예, 그래서 뭐 요거 같은 경우는 홍고추를 따기 위한 고추는 아니고, 하여튼 뭐 제가 좀 뭔가 다르게 좀 뭐 한번 해보려고 지금 1차적으로 지금 하우스 안에다 키우기 위해서 지금 씨를 넣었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습을 가미를 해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한 다음에 위에다가 골고루 한 요 정도 크기면은 한 600개, 씨 600개 정도를 넣으면 돼요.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상토를 싹 덮습니다. 다시 이불을 덮어줘야 됩니다. 그냥 넣으시면 안 되고, 밑에 지금 밑에 상토는 습을 충분히 가습을 해 놓은 상태예요. 거기다가 이제 씨를 뿌려주고, 예, 위에 상토는 젖은 게 아니라 마른 상토를 가지고 이불을 덮어줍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골고루 평평하게 층이 지지 않게, 예, 층이 지지 않게 이렇게 이불 싹 덮어준 다음에 물을 줄 거예요. 이제 따뜻한 물을 또 한번 싹 준 다음에 덮어주고, 비닐 덮어주고, 또 보온덮개 덮어주고, 솜이불 덮어주고 해서 요 상태로 이제 한 3일 동안은 열어보지도 않고 온도를 한 30도로 유지를 해가지고 꼭 덮어놓을 겁니다. 예, 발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, 예, 뭐 들척이거나 열어보거나 하면은 안 돼요. 애들이 발화가 안 됩니다. 예. 올해도 고추를 한번 고추 농사를 잘 지어 볼 테니까 가을에 수확을 하고 하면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저는 가급적 저희 밭은 GAP 인증을 작년에 받았어요. 그래서 농약을 가능한 한 치지 않고, 고추 같은 경우는 농약을 뭐 안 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PLS 기준에, 엄격한 기준에 맞춰서 이렇게 재배를 해 볼 테니까 가을에 이제 또 홍고추가 나오고 건고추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저희 고추 믿고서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. 네, 또 이제 농사가 시작됐으니까, 올해 24년도 농사가 시작됐으니까 한번 제가 또 이렇게 농사 짓는 모습 이렇게 영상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날씨가 아직 춥고 또 요 며칠 또 많이 추웠죠. 예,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. 지금 뭐 경기도 안 좋고 상당히 뭐 국제적인 정세 불안, 뭐 여러 가지 참 다사다난한 세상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건강하시고 여러분들의 행복, 가족의 행복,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. 예, 오늘 하루 잘 마감하시고요. 오늘 영상을 이걸로 마감하고 이제 여기 발화가 되고 그러면 한 번씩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